아, 뭐야. 아, 여기라고? 무조건 도망갈 텐데, 저거. 아, 베인. 사양됐지. 잘 밀었다.
와, 이거 상향돼서 잡았다, 여러분. 자, 여러분 진짜 리얼 카운터 캐릭터들 캐틀 모르가나 상태로 지금 상향된 베인 잡았고요. 한번 각 좀 봐보자고. <clears throat> 저는 아직 그냥 솔직히 지배가 그냥 편하긴 해서 그거 뭐 2% 올려줬다 해서
아이, 기민함이 그거 공격력이 안 늘어나는데 왜 들어?
그러니까 그게 옛날에는 여러분 이게 베인 패시브가 이속이 증가하는 거란 말이야. 그래서 사실 베인이랑 기민함이 잘 맞긴 한데 이제 그거는 공격력을 안 줘서 초아 말대로 그래서 들 필요가 없어요 사실. 그때는
잔나한테나 끼세요, 잔나. 잔나는 좋아.
개꿀이었지. 우리 아래로 내려가서 가자. 쟤네 수작 부릴라 한다.
뭐하냐?
오, 땄네? 까비.
에이, 무빙을 안 하네.
불실도 안 쓰는데 근데? 뭐지?
굳이 그렇게 할 이유가,
이 형 뭐, <laughs> 아, 예, 고맙긴 한데, 아니, 그래요? 예, 아, 고마워요.
굳이 그렇게 할 이유가 없었던 것 같기도 하고.
아니, 힐은 빼주긴 했는데.
아니야,
아, 뭐야. 아, 평타 한다 싶었어.
노플. 빨간 강타도 빠짐.
아, 뭐야, 평타 잘못해줬어. 근데 잡을만 하진 않았겠다, 저걸 맞췄어도. <clears throat> 일단 여러분, 게이드.
음파 맞추고 시작해야 된다. 뭐해. 뭐해, 바보야. 킬량보 해줘서 뭐?
아! 아!
에이,
와, 진짜 너무했다, 이거는. 이걸 안 줘?
에이, 그거 먹으면은 빌지어터 하이템 나오는데,
이걸 안 준단 말이야? 아니, 빌지 워터가 나왔어, 그냥. 나오고도 돈이 남았어. 베인 지금 상향된 게 궁을 키면은 구르기 쿨 타임이 절반으로 줄어요. 그니까 사실 초반엔 상향된 게 없어. 이제 6렙부터 이제 상향이야. 근데 궁을 쓰면은 재사용 대기 시간이 50% 감소해, 구르기가. 그래서 구르기를 계속 쓸 수 있어요.
상대 바텀,
법칙을 깼다, 이 친구들.
시야 안 보여.
그러니까. 아, 못 잡았네. 아쉽다. 잡았네?
오케이, 고.
나이스. <clears throat> 템트리는 일단 몰락 구인수 그리고 정수를 가볼 건데, 정수가 되게 괜찮을 것 같아요.
또 오갔으면 또 죽었네.
<clears throat> 정수가 아무래도 궁을 키면은 나머지 쿨 타임을 빨리 줄여주니까 구르기를 계속할 수 있는 약간 그런 말도 안 되는 거를 한번 할 수 있지 않을까. 잠깐만, 너무 멀어졌는데?
아, 근데 이거 안 하면은 어쩔 수가 없어.
오, 너무 깊이 들어가진 말고요.
뭐하냐, 얘.
나이스! 역시 그랩은 초하다.
이거구나. 아, 이거는 어떻게 할 수가 없네.
아, 잠깐만. 까버리면 내가, 아, 이거 까버리면 내가 안 되는데? 잡았어야 되는데. 다 잡긴 했다.
다 잡았다.
아, 이거 안 깠으면 내가 잡을만 했는데 리신이 까버렸다, 이거. 나 빌지 건 다음에 kiting 하려고 그랬는데 까버려가지고 내가 갈 데가 없네? 20분각 나오는 거 아니지? 뭐야.
아, 이 게임 너무
아, 왜 풀 있냐? 아, 일부러 봐줄라 했는데, 아니, 풀 있네? 일부러 안 때렸는데. 아, 풀 있구나? 아, 괜히 살려줬다. 여러분, 절대 게임 길게 하려고 여러분 살려주고 그런 거 아니에요?
맞는 것 같기도 하고.
<laughs> 아, 풀이 있었네. 아, 몰랐는데. 풀이 있었구나. 카사딘 존나 무서워. 지금 너무 잘 컸어, 카사딘. 여러분, 2코어야, 벌써. CS를 오지게 잘 드시네, 이분. 이렐리아한테 CS 뺏는 거 오바지?
너무 빡세. 어떻게
못하는 게 맞지? 카밀 뭐 뒤잡고 이렇게 하려나. 너무 센데? 야, 저 Q 데미지가 이상해.
게임 이겼다.
끝나버렸는데?
아, 저걸 아무도 안 봤다고?
다 앞으로 뛰어버렸네? 아, 나는 구르기 쿨 돌리려고 뛴 거긴 한데.
게임이 또 무난히 이겨질 것 같은데? 카서스가 너무 슈퍼 플레이를 해버렸는데? top 카서스였죠, 우리? 뭐야. 또 던져주시네, 또 이거.
아,
또 선수 던져주신다, 우리 팀 또.
좀 안 하려고 좀 해라. 취하려 하냐.
취소할게요, 여러분. <laughs> 네. 무난히 이길 것 같다는 거 취소하겠습니다. 바로 무난히 이길 수 없도록 팀이 만들어줬어요. <laughs>
아, 왜 구원을 안 받는 거야, 대체.
와, 야, 잠깐만. 와, 여러분, QE에 900 들어왔어. 와, 나 이거 잡고 딱 초시계 누르라 했거든? 와, 야, 무슨 Q. 마방 갈게요.
카이벨스님 안녕하세요.
<laughs> 와, 딜 왜 저러냐, 쟤 진짜 미쳤나봐. 쟤 지니까 안 가는 건가?
마드템이 없으니까.
이거 좀, 할만한가?
난 좋아.
아, 카사딘 너무 세다, 근데. 얘만 어떻게 잡으면 되나? 아, 조냐네. 와, 씨. 조냐의 16렙 카사딘? 15렙인데 거의 16렙이거든? 아, 처음에 약간 놀려고 했다가 이거 미드가 살벌하네?
너 형 모습 보여주는 게 나을 수도 있는데?
치고 있어?
아니다, 그냥 치는 게 나을
아, 그냥 쳐야 될 것 같은데? 아니, 셋 다 치고 있어, 저기.
먹었다. 아, 왜?
왜 쳤지? 아, 그냥 빼야 되는데, 이러면? 아, 근데 저 친구 일단 궁극기가 좀 트롤이야, 리신이.
아,
리신 궁 너무 못 쓰는데? 어?
그냥 바로 먹고 게임 끝내면 되는데, 뭐를
저 막아지나? 저 카서스 질 것 같은데?
죽었어. 죽었어, 죽었어.
어? 같이 잡았다. 오, 개이득인데? 와, 카서스가 게임 많이 해준다, 진짜.
카사딘 사이드에서 나올 수도 있네. 더 갈까?
더 가기엔 좀. 여기 한 번?
와드랑
뭐야, 와드야? 어떻게 알아? <laughs> 씨. 아니, 아, 저기 와드였네? 까비, 까비.
아, 씨발, 내가 카서스한테 딜이 들어왔구나, 카사딘한테. 아, 너무 아쉽다. 내가 카밀 2를 맞았네? 안 닿을 줄 알았는데.
맞네.
아, 이거 어떻게 비벼야 되지? 아, 지금 우리가 여러분 베인이 있는 곳에서 싸움을 안 해주고 얘네가 플래시 있을 때나 이럴 때만, 우리가 불리할 때만 얘네가 지금 너무 영리하게 잘 물고 있거든요. 우리 팀이 뭔가 지금 뭘 할 수가 없어요. 지금 내가 원딜 레벨 차이 2렙 차고 상대 원딜이 하는 게 진짜 아무것도 없는데 지금 게임이 비벼지고 있단 말이야. 얘네가 안 싸워주면 사실 베인이라는 픽도 사실 의미가 없긴 해요. 얘네가 계속 도망다니면서 이렇게 하면. 그렇다고 내가 피오라 라인을 갈 수 있는 것도 아니고.
아, 뭐야. 아, 여기라고? 무조건 도망갈 텐데, 저거. 아, 베인. 사양됐지. 잘 밀었다.
와, 이거 상향돼서 잡았다, 여러분.
게임 끝내면 되는데, 이거.
가면 될 것 같아.
세트. 세트부터 봐야 되는데. 모르가나는 해놓으면.
아이, GG! 아, 내가 카사딘 한번 잡아서 이겼다. 아, 게임 이렇게 길게 할 줄 몰랐는데 이거 진짜 좀 궁상향돼서 잡았다, 여러분. 근데 진짜. <laughs> 구르기쿨이 여러분 너무 빨리 돌아서 카사딘이 저기 잡히네?